날씨가 어떠하든 주말만 되면 어디든 떠나고 싶어지죠. 근데 또 막상 찾아보면 어딜 가지? 뭐 딱히 갈 데 없는 것 같아. 고민하게 됩니다. 겨울엔 있어야죠. 그래서 오늘은 가까이에서 겨울 스포츠를 즐길 수 있는 곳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그 지난번 인천의 화도진 스케이트장 또 얼음썰매장 소개해드렸죠. 이번엔 눈썰매장입니다. 그 어린 시절 비료포대 끌고 뒷동산에서 눈썰매 좀 타봤다 하시는 분들, 우리 아이들과 함께 이곳으로 한번 놀러 가시면 어떨까요? 인천대공원에 있는 사계절 눈썰매장으로 신채희 씨와 함께 가보시죠.
앞에 보이시는 노란색 매트에 부딪히지 않게 발바닥 전체로 땅 끌면서 출발. 발 땅에 붙이세요.
인천대공원 동문으로 들어가면 바로 만날 수 있는 사계절 썰매장. 이름 그대로 사계절 내도록 이용할 수 있는데요. 겨울에는 풀언덕이 아닌 눈언덕이라서 더 재밌습니다.
아, 좀 무서우기도.
엄마가 있잖아.
안 무서운데요, 오늘은?
자, 아이와 동반 탑승하실 경우 앞바다리 해주세요. 아이는.
우리 어린 친구들 슬로프 위에 올라서면 조금 무서웠을지라도 엄마 아빠와 함께 타면 무섭지 않습니다.
썰매 중간쯤에 앉아주세요.
아빠 꼭 잡고 있어요. 자, 안 무섭지?
응.
아빠랑 있으니까 안 무섭지? 팔, 팔 넣어야 돼, 안쪽으로. 옳지, 옳지, 잘했어. 옳지, 끈은 아빠가 잡아줄게. 지준아, 준비해.
응.
어, 안 무섭지?
응.
응 하는 대답 소리에 어째 긴장감이 역력한데요.
자, 아빠랑 같이 가자.
자, 발바닥 전체로 땅 끌면서 앞에 있는 줄 꽉 잡으세요.
자, 가자!
출발. 발 땅에 붙이세요.
이십칠 개월 차 서준이의 아빠와 함께한 인생 첫 눈썰매 라이딩은 성공!
어? 잘 갔다 와.
여기 입구에서 기다릴게. 어? 어. 발 안에 집어넣으면 안 돼.
엄마 조용.
어, 여기,
저 형, 저 형아 똑같은 잖아.
어, 저 형아 똑같은 잠바 있는 형아 옆에 거기 입구에 있어.
이번에는 혼자 타보겠다고 씩씩하게 도전하는 다섯 살짜리 친구가 나타났습니다.
혼자 타겠다고 하도 고집을.
아, 어머니도 뒤따라가세요?
네. <laughs> 저도 재밌게 처음 타는 건데요. 어릴 때 안 타보고.
인생이 처음이세요?
네, 처음 타는 거예요.
어, 지금 어떠세요?
어, 무서워요.
자, 앞에 있는 줄 꽉 잡으세요. 끌면서 출발.
어머니 잘 가세요.
네.
말씀은 무섭다 하셨지만 우리 어머니의 인생 첫 눈썰매 라이딩도 성공!
재밌다. 야이라, 가자, 예! 나나 우리 눈싸움 놀이 하자.
슬로프 옆 평평한 눈밭에선 눈사람도 만들면서 자유롭게 놀 수 있습니다.
다이나, 다이나.
우와! 최고! 아빠 멋지다.
빨리 빨리.
우와!
두 딸을 위해 아빠가 눈사람을 멋지게 만들었는데요.
어디 한번 방해 보시지.
가인아, 엄마 너무 추워. 가자, 이제.
아, 싫어, 엄마.
엄마 배고파.
엄마. 엄마, 엄마 때문에 얼음 먹었잖아. 아빠, 이렇게 썰매 이렇게 눈을 모아줘.
어떤 거?
썰매로 이렇게 눈을 모아달라고.
썰매로?
이렇게 타요, 가자.
추운 날씨에 엄마는 이제 그만 집에 가고 싶은데 아빠를 시켜 눈을 긁어 모아선 대체 뭘 하려고 하는 건지. 아이들은 눈썰매장에 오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그저 신나고 즐겁기만 하는데요. 반면 눈썰매장에서의 우리 아빠들은요. <laughs>
두 번 갔다 왔어요. <laughs> 어, 죽겠어. <laughs> 추워 죽겠어. 아, 원래 이런 거 안 좋아하는데 애 엄마가 어떻게 알아봐가지고 같이 따라온 거지. 일, 일하는 것 같아요.
노는 게 일하는 것 같다는 아버님. 하지만 저쪽 편 삼남매 아버님에 비하면 괜찮으신 거예요.
예?
뭐 하세요?
아, 뭐 애들을 즐겁게 하기 위해서 댕겨주고 있죠, 뭐. <laughs> 기차놀이 하고 있습니다. <laughs> 예, 조금 힘듭니다. <laughs>
썰매 세 개의 끈을 엮어서 아빠가 앞에서 끌어주는 썰매 기차 아시죠?
그래, 넌 좀 빠져줘라, 좀. <laughs>
육 학년이요.
야! <laughs> 너 너무했어. 네가 이제 동생들 끌어줘야지.
이제 중학교다.
자, 다시 한 번 더 간다. 어쩔 수가 없다. <laughs>
장남이 중학생이 돼도 아이들의 즐거움을 위해서라면 아빠는 오늘도 썰매를 끕니다.
아빠 좀 빨리 가!
줄 놓쳤다! 줄 놓쳤다!
아빠 힘들어.
그런데 어째 이 눈썰매장의 시원한 썰매 끄는 소리 별로 안 느껴지시죠? 그래서 제가 직접 타봤습니다.
오, 출발! 오! 와! 와! 오, 빨라, 빨라, 빨라! 오, 빨라! 와! 오! 오!
오!
와우. 인천에는 이곳 대공원 눈썰매장 외에도 문학 눈썰매장, 청라 아시아드 눈썰매장, 또 서구 사계절 눈썰매장 이렇게 네 곳이 있습니다. 대부분 다섯 시까지 운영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특별한 기술 없이도 신나게 겨울을 즐길 수 있는 눈썰매장, 이번 주 주말 나들이로 추천합니다.
흰 눈이 꽃잎처럼 내려와 우리의 사랑 축복해.
칠공주의 러브송까지 <laughs> 듣고 오셨습니다. 어째 취재하러 간 신채 씨가 더 신나게 타신 것 같아요. 이 눈이란 건 참 신기한 것 같아요. 무뚝뚝한 어른도 해맑은 아이로 만들어주고요. 또 우울하고 슬펐다가도 내리는 눈을 보면 또 괜히 웃게 되죠. 또 로맨틱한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것 중에 또 눈만큼 좋은 것도 없습니다. 그런 눈이 가득한 눈썰매장, 가까운 인천대공원에 있어요. 아쉬운 겨울 가기 전에 우리 아이들과 또 좋은 사람들과 함께 가보면 어떨까요? 신채희 씨와 함께 자세히 알아봤습니다.